자, 올 것이 왔다. 진짜 내가 옛날부터 기다려온 바로 그 이름. 아, 너무 가슴이 벅차네요. 몬스터 헌터 와일즈. 근데 이제 베타를 곁들인 스팀에서 정말 많은 triple A급 게임들을 해왔는데 진짜 몬스터 헌터 월드만큼은 항상 마음 한켠에서 1위를 지키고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솔직히 베타 테스트도 내년 돼야 할 줄 알았는데 이게 벌써 나올 줄은 몰랐네요. 대략 평범하게 커스터마이징을 마쳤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야, 이 바다가 아니라 모래야. 스토리는 어느 사막을 지나는 커다란 선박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되게 신기하네. 어이 어이 어이. 아, hi. 안녕 친구들. 오우씨.
君のことを聞いているよ。今日呼ばれたわけはわかるかな？
はい。禁足地の件ですね。
うん。
사령관으로 보이는 이 할아버지는 1000년 전에 멸망한 금지된 땅에서 본인들을 수호자의 일족이라고 칭하는 사람들이 살고 있고 멸종했다고 생각했던 몬스터가 나타난 것 같다며 몬스터로부터 일족을 구하면서 조사를 행하고자 우리의 주인공을 조사들을 임명하면서 메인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ここよりは るか東、ギルドは森人一 族の禁白の護衛の調査を決定。禁足地調査隊ハ ンターの
はい。
새끼 잘생겼다. 여, 여기서 얘 이름이 나타야.
いい場所があったらベースキャンプを作るって。
얘 이름은 젬마야. 뭐야?
腕が鳴る。すべてはそこからですね。
선박을 타고 수호자의 일족을 찾으러 가던 도중 일행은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오, 몬스터다.
取り勝ち。
좌회전, 좌회전.
すごい数。
すごい. 너무 많테스. 와, 입에 뭐가 하늘색을 품고 있는데?
興奮。何かを追っている？
오, 사람이다. 헉, 저 안에 사람이 있어. 오. 야, 잘 피하는데? 뭐야? 사실은 구해주지 않아도 될지도. 접근해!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접근해 그러면?
どうしろっての。何かが。
아,
あれで近づこ
できるのですか？
う。
쟤 뭐야? 저게 일단 이번 시리즈에 탈 것인가 보네. 빠르다. 이거를 점프해서 타? 오, 지금이야! Yes! 성공, 성공! 어우. 자, 처음 뵙겠습니다. 자, 좀 타고 갈게요. 어휴, 어휴.
よ
그래, 그래. 진정하시고. 자, 앞으로 가자.
저 아이를 따라잡아. 첫 번째 메인 챕터 모래평원을 누비는 자가 시작되었습니다. 이거죠, 이거죠.
この子に追いつこう。通れそうにないよ。
어? 아니, 지나갈 수 있어. 저것이 떨어지면 이걸 타겠지 아마. 그걸 딱 봐도 길이야 이거. 딱. 가자. 점프. 그렇지. 아, 녀석을 믿어보자. 이곳은 이 녀석이 더 잘할 테니까. 어이, 기다려, 기다려. 저 아이를 구출하기 위해 탑승한 이 생물은 세크레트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곳에서 점프를 하며 비행하는 기능이 추가되었군요. 전작에서는 이런 거 없이 땅바닥만 기어다니는 삐쩍 마른 용가리만 타고 다녔었는데 이젠 이동에 들어가는 필요도를 줄이고 조금 더 사냥에 집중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이씨. 익룡을 노려.
아님 말고요. 뭐 안 눌린데? 아, 그렇지. 익룡한테서 슬링어 음폭탄을 가져와? 발사. 그렇지. 아, 대박인데? 슬링어 음폭탄이 익룡한테서 나온다고? 뭐 성대를 쥐어뜯는 건가? 가자, 가자, 가자. 탈출, 탈출.
援護は任せて。
아, 동반자를 까먹고 있었군요. 방금 들린 귀여운 목소리는 아이루라고 하는 이름부터 귀여운 수인족의 목소리입니다.
아우, 잘 가시고.
항상 헌터들을 따라다니면서 어그로도 끌어주고 기절도 걸어주고 힐도 해주고 쬐끄만 게 그냥 사냥 다 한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큰 도움을 주는 서포트 역할을 하고 있죠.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아, 목젖 좋았어.
あの岩を崩せるかも。
야, F, F. 아, 슬링어 자체로 이런 거를 기둥을 무너뜨릴 수가 있네? 이것도 굉장히 큰 변화 중 하나입니다. 원래는 돌멩이라도 장착하고 쏴야 가능했던 지형지물 상호작용이 슬링어 자체만으로도 가능해진 것이죠. 물론 탄을 장착해야 가능한 것들도 있겠지만 아무튼 생겼으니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뭘 자꾸 따라오냐. 아, 진짜 끈질긴 거 저거. 음폭탄 하나 없는데 지금. 뭐, 돼지 족발. 아니구나. <laughs> 대검이구나. 자, 주인공 무기는 대검인가봐. 아우, 혓바닥. 아우, 어우.
솔직히 이때 무기를 대검으로 할까 잠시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흔들리는 마음을 접어야만 했죠. 월드 시절에 잠시 대검을 잡아봤었는데요. 미친듯이 빗나가는, 아니 그냥 몬스터가 맞아주질 않는 마지막 일격에 여러 번 멘탈에 소멸해버렸던 기억이 떠나질 않기 때문이었죠.
もう大丈夫。
이런 외모로 괜찮다고 하면 저는 솔직히 안 괜찮을 것 같습니다.
セクレトであいつが来て、でもお兄ちゃん、
오빠는 당했나봐. 어떡해.
お兄ちゃんはどうしたのかな。
죽었어.
私を逃がして一人で。
아, 죽었어. 혼자서 죽어버렸어. 어떡해.
まずくない？
뱃속에 있겠지.
セクレト、お兄ち ゃんの匂いを覚えてる。
아, 뭐 살아있는 거야? <laughs> 아 미안하다. 야. 살아있는 거야? <laughs> 아니 뭐, 그 무리 속에서 어떻게 살아?
皆さ んはベースキャンプの場所を。
말도 안 돼. 스토리는 이쯤 보도록 하죠. 대략 이런 식으로 아이의 오빠를 구하기 위해 몬스터 사냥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제 대망의 무기를 고를 시간입니다.
そうそう、使いたい武器。
몬스터 헌터에는 총 14가지 종류의 무기가 있는데요.
了解しました。こ ちらから選
제가 즐겨 사용한 무기 3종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Charge Axe를 했었고, 그 다음에 활을 했었고, 그 다음에 heavy bowgun을 했었거든. 그러니까 Charge Axe 뭔가 이 근거리 이 묵직한 느낌이 좀 잘 익숙해지지가 않아갖고, 그래서 활로 넘어가서 좀 되게 재밌게 즐겼던 것 같고, 그리고 heavy bowgun 관통 해보로 해갖고 재밌게 아이스본까지 즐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무기를 해볼까요? 다른 무기들도 한 번씩 들어보긴 했는데 전 이 3종 외에는 못하겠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활이 와일즈로 넘어오면서 유도 기능이 생겼다고 하는데 한번 써보도록 하죠.
こっち が武器の 使い勝手を試せそうだよ。
된다. 아, 어? 아, 용화살이 이렇게 들어가네? 잠깐만. 아, 키가 조금 다른데. 제가 월드 시절에 키 세팅을 마음대로 바꿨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크게 잘못됐습니다. 제가 못 알아본 걸 수도 있겠지만 당장 해결은 안 되는군요.
武器を選 び。
한동안은 맞기 직전에 용화살 장전하다가 술에 좀 탈 것 같습니다. 다음은 heavy bowgun을 들어봤습니다. 관통탄에 착착 감기는 맛이 정말이지 예술이거든요. 그때 그 맛이 살아있는지 한번 써봤습니다. 아이씨. 아, heavy bowgun 할까? 아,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직은 관통탄의 레벨이 낮고 표적의 부피가 작아서 생각처럼 찰진 느낌은 아니지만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はい、武器を選びます。
몬스터한테 쏘면 타격감 오질 것 같습니다. 차지 X는 단 1도 기억이 안 나서 테스트가 불가능했습니다. 일단은 활을 들고 가기로 했습니다. 유도탄 기능을 써보고 싶었거든요. 뭐야, 기지랑 되게 가까운데? 어? 저기 있네. 아유. 어우, 이게 뭐야. 어우. 뭐 하는 거야 이거? 어휴, 낼름낼름. 어휴, 뭐야. 저 남자를 혓바닥으로 부드럽게 핥아주고 있는 이 녀석의 이름은 차타카브라입니다. 사람 납치에다가 핥기나 하고 뭐 하는 짓인지 도통 이해가 안 가지만 아무튼 몬스터니까 죽여야겠죠. 헌터니까 사냥하고 몬스터니까 죽임을 당해야 하는 이곳은 몬스터 헌터 세상입니다.
보안이 엄청 약한 애 같은데. 아, 그 짐덩어리 뭘, 아니, 걔, 그거 꼭 데려가야 되냐? 자, 첫 번째 몬스터의 사냥이 시작됐습니다. 아마도 엄청 약하겠지만 조작이 좀 많이 헷갈려서 아마 고생 좀 할 겁니다. 퀵 샷. 내가 근데 지금 아직 스태미나가 부족해. 생각해보니까 활을 들기 위해서는 충분한 스태미나를 확보하는 작업을 해야 사냥이 좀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강연사. 용화사 써볼까? 용화살. 냅둬. 오. 이번에 새로 생긴 유도탄 기능을 써보도록 하죠. 일단은 유도화살 한 방을 먼저 맞춰야 합니다.
얼굴 쏘고 이렇게 하면은 자, 아, 용화살도? 그렇지, 나이스.
모든 화살이 유도화살 쪽으로 날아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죠.
자,
유도화살로 녀석의 머리를 계속 맞췄더니 빨간색 표시가 생겼는데요. 이건 같은 부위를 계속 공격하다 보면 생기는 상처가 표시된 겁니다. 여러분도 어릴 적에 넘어져서 무릎에 상처가 났는데 까먹고 바닥에 털썩 무릎 꿇고 앉았다가 엄청 아파해본 기억이 있을 텐데요. 몬스터도 똑같이 상처를 건드리면 아픕니다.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것이죠.
발사! 빠바방! 빠생! 어우 씨, 활 타격감 되게 좋아졌다.
아하. 상처를 만들면 해당 부위에 데미지가 더 들어가기도 하지만 상처를 파괴하면서 한 번에 큰 데미지를 터뜨릴 수도 있습니다. 확실히 타격감이 진짜 너무 좋네요.
빠생! 아, 좋아요. 아이, 어디 가냐?
몬스터가 도망가면 세크레트를 타고 쫓아가 줍시다.
야, 저 작은 몬스터들 징그러운 거 봐, 저거. 약간 벌레 좀 무서워하는 사람들 좀 <laughs> 하기 힘들겠다. 나이스. 그렇지. 이게 상처를 냈다가 다시 그걸 조준해서 터뜨렸다가 약간 요런 식의 반복인 것 같네, 보니까.
웬만큼 체력이 떨어진 몬스터는 둥지로 돌아가 잠을 자곤 합니다. 치열하게 싸우다가 갑자기 지 혼자 집 가서 자버린다니 상대방 입장에선 용납할 수가 없죠. 바로 옆에다가 폭탄을 터뜨려서 상쾌한 아침을 선사해줍시다.
어? 그러면 이제 딱 두면은 들어올리기를 해서 위치를 다시 수정할 수가 있네. 굴리기 뭐야? 아, 굴리기 뭐야? 안 굴려. 아니 뭐, 아, 왜? 아, 용화살 딱 이렇게. 제일 센 걸로. 그렇지. 나이스. 잡았습니다. 역시 첫 번째 튜토리얼급 몬스터라 금방 잡혔습니다. 낼름낼름 자식. 다 끝나면 사체를 이렇게 딱 칼질을 해갖고 재료를 얻어서 무기를 사고 장비를 사고 아주 그냥 즐거운 수렵 생활. 마지막에 이렇게 몬스터를 잡으면은 그에 합당한 보수랑 재료들. 이곳이 바로 헌터가 앞으로 집처럼 생활하게 될 베이스 캠프겠죠. 아마 그럴 겁니다. 상당히 북적북적하니 정신없군요.
ご無事で。こちらに。
お疲れ。
야, 헌터 아주 인기쟁이야.
妹さんはあっちですよ。
ほら、手当て
私たちでできるから。
뭐야. 얘네가 근데 그 수호자의 마을?
話はうちのハンターが聞いとく から一旦しろ。
저 금지된 땅에 있는 그 마을에서 사는 그런 애들인가?
行くよ、ほらほら、持ち場に戻って。
さっきはすみませんでした。
그래, 실례가 좀 많았지.
助けてもらったのに、わけがわからなくなっちゃって。本当にありがとう。
아, 이게 감사의 표시인가봐. Thank you for playing. 갑자기 Thank you for 어쩌고 뜨길래 완전 여기까지인 줄 알고 오늘 좀 우울한 날로 지정할 뻔했는데 다행히도 스토리만 끄시고 주변 지역에서 사냥 정도는 자유롭게 할 수 있었습니다. 괜찮지? 스토리야 뭐 몬스터헌터 월드 스토리는 뻔하지 뭐. 한 가지 놀라운 사실, 와 이건 진짜 몰랐는데요. 메인과 서브라고 해서 조금 찝찝하긴 한데 아무튼간 무기를 두 가지 들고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무기 교체는 혼자서 바로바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세크레트를 통해서 교체할 수 있는 건데 아 이것만 해도 어딥니까? 원거리로 체력 좀 빼두고 몬스터가 비틀거릴 때 차지 X 같은 강한 무기로 게임을 끝내는 등의 플레이가 가능해진 것이죠. 하지만 일단은 무기 하나만 해도 손이 꼬여서 미칠 지경이니까 일단 서브 무기는 장착만 해두도록 하죠. 기본적으로 지급되어 있는 장비도 있길래 능력치 상관없이 멋있어 보이는 걸로 껴봤습니다. 벌써부터 멋있어졌어. 뭐야? 아, 지도를 보면 일단은 그래, 지금 여기가 마을이고 마을이랑 이 지역이 이어져 있어. 몬스터가 있는 곳이랑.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발라하라라는 몬스터가 여기 있는 게 지금 보이네. 아, 이러면은 거의 오픈 월드 아닌가? 그냥 꼭 굳이 이 지역을 막 이렇게 뭔가 로딩해서 날아갈 필요가 없이 뭐 이런 거 막 구해야 되면, 아이템 같은 거 구해야 되면은 그냥 나가서 그냥 수집하면 되는 거잖아. 일단 게임의 첫인상은 합격이네요. 애초에 몬스터 헌터를 찬양하는 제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지만 말입니다.
몬스터 헌터 와일즈.
일단 몬스터를 조금 더 잡아봅시다. 다음 목표는 도샤구마라는 녀석인데요. 몇 마리가 몰려있는 것으로 보아 잡몹으로 예상됩니다. 빠르게 잡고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오씨, 뭐야. 때려서. 아우. 오. 아니, 자, 잡몹이 이렇게 무서울 일이야? 갑자기 날씨가 어두워졌어. 뭐지? 얘네 화나면 뭐가 변하나? 아, 야, 몰렸어, 몰렸어. 빠져나가, 일단 중앙으로. 아니, 얘네들 잡몹이 맞나요? 이전에 사냥한 녀석보다 훨씬 어려운 것 같습니다. 번개가 친다? 뭐지? 아, 나 이렇게 여러 마리 있는 게 제일 싫어. 세크레트! 나 구해줘. 나 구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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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줘. 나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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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사실 세 마리 중에 보스 몬스터 한 마리가 섞여 있었습니다. 걸음탄을 활용해서 녀석들을 분산시키고 보스만 잡는 게 포인트죠. 하지만 지금 이 사람은 아직도 얘들이 잡몹인 줄 알고 있습니다. 자, 한 명만 가세요. 가세요. 자, 당신만 남으세요. 남으세요. 안 닿나? 아이, 죽어라. 아까 그 보스 몬스터보다 더 세냐, 어떻게. 이 녀석 피부가 두꺼운 건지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갑니다. 녀석이 잡몹이 아니란 걸 깨달은 순간이었죠.
방금 뭐지?
아니, 얘가 지금 잡몹이 아닌가? 가자, 가자, 가자. 세크레트 빨리 와. 지도효까지 표시되네, 지금 보니까. 어디까지 가나 보자. 야, 지금 뭐야. 야, 저거 뭐야. 사냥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화려한 몬스터를 발견했습니다. 도샤구마 먼저 잡고 저 녀석까지 잡고 싶은데 한 가지 좀 큰일 난 게 있다면 배달 음식이 문 앞에서 식고 있었습니다. 이거 잡몹인 줄 알고 금방 끝내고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끈질기게 안 죽네요. 나이스. 계속 날려, 용화살. 끊임없이 화살을 퍼붓는 와중에 와, 세상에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날이 밝았습니다.
발사.
아, 왜 이렇게 안 죽냐. <laughs> 나이스. 이래도 안 죽어? 이래도 안 죽어? 아, 똥침! 아, 좀 죽어라 좀. 한 번 더. 아우, 또 도망가네. 아, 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가시고요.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은데. 아, 제발 나 밥 먹어야 돼. 좀 죽어라 좀. 아우 그냥 비틀비틀거려. 저거 지금 거의 다 죽은 거 아니야 저거 지금? 그렇지, 들판이다. 여기다. 여기가 무대냐? 죽음의 무대. 오. 세크레트! 아, 제발 제발 나 제발 밥 좀 먹여줘 제발. 그만 좀 도망가. 그만 좀 도망가. 그렇지. 폭탄 폭탄. 와, 폭탄 안 가졌어. 아, 씨. 발사. 와, 잡았다. 몇 분 걸렸어 이거? 22분이요? 아이고. 드디어 밥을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메뉴는 바로 마라탕인데요. 맛있겠죠? 여러분도 한 끼 시켜 드세요. 감사합니다.